자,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집합 A는 X가 자연수인 집합으로 이루어져 있대. 그리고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면서 K개의 원소를 갖는 집합 B의 개수를 AK라고 한대. 자, 그러면 A1 더하기 A3, A1 더하기 A3. 자, 근데 가의 조건은 B가 A에 들어가면서 NB, 즉 B의 원소 개수는 0개가 아니다. 그럼 이 말은 공집합은 제외시켜야 된다는 소리야. 공집합 제외. 그리고 이제 자연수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x는 b에 들어가면서 동시에 이것도 들어간다. 그러면 x가 1이면 16을 가지는 거고, 그 다음에 2면 8을 가지는 거고, 4면 이렇게 하나를 가지는 거야. 자, 그러면 봅시다. 예를 들어서 x에다 1을 집어넣었어. 그럼 자연스럽게 16이란 집합이 생겨버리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에 지금 이게 b라는 집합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자연스럽게 8이라는 집합이 들어가는 거야. 그럼 이것도 b라는 집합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랬을 때 A1이라는 건 뭐냐면 이 b의 개수를 AK라고 했잖아. 원소 개수가 한 개짜리인 걸 찾으래. 한 개짜리인 걸. 자, 그러면 얘는 4 하나밖에 안 나올 거야. 한 개짜리가. 왜냐면 이거 하나만 집어넣으면 4가 나오니까. 그래서 한 개. 맞죠? 그 다음에 원소 개수가 3개짜리인 걸 찾아보래. 3개짜리는 1을 집어넣으면 16이 나오죠. 여기다가 이제 4까지 포함시켜주면 돼. 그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8이 나오죠. 여기다 4를 포함시켜주면 돼. 그쵸? 자, 따라서 3개의 원소를 갖는 거는 2개밖에 안 나와. 원소 3개짜리는 2개밖에 나올 수가 없어. 따라서 이거랑 얘랑 둘이 더하래. 그러면 정답은 3개가 되는 겁니다.